오늘 경기도지사 선거 출마를 선언한 김동연 새로운 물결 대표 지금 바로 연결하겠습니다. 김동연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의원님 오랜만입니다.
네, 오랜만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잘 계시죠? 네.
네, 잘 지내셨죠?
네, 감사합니다.
네, 그동안 우리 대표님께서 서울시장 출마를 하실 것인지 경기도지사로 출마하실 것인지에 대해서 무척 많은 관심이 쏠렸었는데요. 결과적으로 경기도를 최종 선택하셨습니다.
네네.
그 이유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경기도는 뭐 작은 대한민국입니다.
네.
경기도가 바뀌면 대한민국이 바뀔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경기도가 전체 인구의 사분의 일, 경제, 산업, 뭐 투자 모든 것에 대한민국의 사분의 일이기도 하지만 도시와 농촌, 또 낙후 지역, 접경 지역, 뭐 인구 밀집 지역 다 이렇게 많은 것들이 섞여 있고 대기업, 중소기업 이런 것들이 함께 되어 있는 이 다양성이 있는 그 경기도의 이 다양성을 저는 경쟁력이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네. 네. 아하, 예.
그래서 경기도부터 바꿔서 대한민국을 바꿔보자 하는 생각으로 경기도를 선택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일각에서 들리기로는 민주당에서는요, 조금 더 어려운 서울시장 출마를 권고하고 요구했다.
네.
이런 이야기가 들립니다. 사실입니까?
그렇진 않고요.
네.
제가 뭐 그 당으로부터 공식적으로 뭐 서울시 출마를 권유받거나 뭐 이런 건 아니고요. 다만 비공식적으로 일부 일각에서 그런 얘기 하시는 분이 있다는 말씀은 들었습니다만 공식적으로 그런 얘기 들었던 건 아니고, 그리고 사실은 제게 있어서 그 최근에 가장 중요한 일은 뭐 서울시나 경기도 출마나 이 지방선거 출마보다는 지난 대선에서 이재명 후보와 그 같이 연대했던 이 정치 개혁과 관련된 것을 어떻게 실천에 옮기는 건가 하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아하. 네. 네. 네.
또 그러면서 이제 그런 것을 하기 위한 지역 선거를 하는 데 있어서 서울이냐 경기도냐를 본다면은 저는 뭐 경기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경기도를 바꿔서 서울을, 대한민국을 바꾸자.
네.
또 제가 경기도에 오랜 연고가 있고 했기 때문에 뭐 어렵지 않게 제가 경기도를 어, 선택했습니다.
네.
저는 뭐 당연한 선택이고 어, 경기도에서 꿈을 키웠기 때문에 이제는 제가 경기도를 위해서 헌신해야 할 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지금 말씀 주셨지만 이재명 전 후보와의 가치 연대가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다라 말씀 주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출마 결심이나 기자회견 전후에 혹시, 어, 이재명 민주당 상임 고문과 좀 통화나 의견의 교환 같은 것이 있으셨나요?
네네. 네, 이재명 후보와는 뭐 통화를 몇 차례 했습니다마는 주로 얘기한 것은 그 저희가 그 대선 기간 중에 같이 그 합의했던 공동 선언문의 실천 방안과 계획에 대한 얘기를 주로 했었고요.
네. 네.
뭐 그것을 실천하기 위한 것으로 지방선거의 의미 같은 것은 얘기를 했지만 뭐 출마 지역이나 뭐 어떤 사람이 어디 나가거나 하는 그런 얘기는 뭐 상의하거나 나눈 적은 없습니다.
예. 네.
그런데요, 오늘 김동연 대표께서 경기도지사 선거 출마를 선언하는 그 자리에 어, 이재명 상임, 상임고문의 최측근으로 뭐 자타공인 다 알려져 있는 정성호 의원, 김병욱 의원이 함께했습니다.
네네. 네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아, 이것은 명심, 소위 말해서 이재명 후보의 마음이 김동연 후보에게 간 것이다라는 적극적이고 명시적인 표시다, 이렇게 해석하는데요.
네. <laughs> 네.
어떻게 보십니까?
그 정성호 그 의원과는 좀 특별한 인연이 있어요.
네.
제가 경제부총리를 할 적에 제 소관 상임위였던 기재위원장을 하셨습니다.
아, 예, 그러셨죠.
예, 그러면서 뭐 그 서로 의견도 맞고 뜻도 맞고 또 그 당시에 건데 청와대와 여러 정책의 대립이 있을 적에도 늘 그 제 입장을 많이 이렇게 이해해 주시고 하면서 그 가깝게 지냈던 사이이기 때문에 또 이번에 그 대선 기간 중에 이재명 후보와 저와의 연대에 있어서 중간에서 그 뭐라고 할까요?
네.
이 다리 놓는 중요한 역할을 하셨습니다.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가 오늘 국회에서 그 선언하는데 정 의원 사무실에 부탁을 드려서 소개도 받았고요.
네.
아시다시피 의원님 그 현역 의원이 소개해야지 그 소통관에서 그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런, 그런 부탁을 드렸고, 그러니까 이제 또 같이 와주셨고, 또 경기도 의원 몇몇 분들께 어제 제가 전화를 드려서 그 사전에 이제 그 말씀을 드리는 과정에 김병욱 의원 같은 경우는 또 흔쾌히 좀 와보겠다는 말씀을 주셔서 온 것이지, 이것이 뭐 특별한 뭐 그 의미가 있는 그런 건 아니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그러면 이제 김동연 대표께서는, 어, 민주당에 입당하셔서 민주당 내에서의 그 당내 경선에 참여하시는 이런 방식이신 거죠?
입당이 아니라 이제 합당이 되는 것이죠.
아, 합당으로요. 네.
예, 두 당이 이제 합당을 하게 되면서 이제 그, 어, 그 후보를 이제 뽑는 과정에 그 참여를 하게 되겠죠.
네. 네. 그 방식이 현재 민주당 당규에 따르면 권리당원 오십 퍼센트, 일반 국민 오십 퍼센트 투표 아닙니까? 경선 규칙이요.
네, 네, 네.
그러면 합당 과정에서 이 규칙은 그대로 가져가는 겁니까?
저희는 뭐 합당하는 과정에서 그 여러 가지 뭐 조건이나 뭐 이런 내용 같은 거 가지고 이렇게 뭐 그, 그 지루하게 뭐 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그냥 쿨하게 그 통 크게 또 원칙에 따라서 할 생각이기 때문에 저희는 뭐 작은 당이지만은 어 선거 과정에서 투명하고 정말 빚 안 내고 검소하게 선거운동 했었고요.
네. 아하. 네. 네.
또 이런 조건 가지고 따지고 싶은 생각도 없어서 그 뭐 대도무문 그냥 큰 길로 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뭐 물론 뭐 외부에서 온 사람이 권리당원 오십 하면 뭐 권리당원 아는 분 한 분도 없는데 좀 불공정 문제가 뭐 나올 수는 있긴 한데 뭐 예, 이 정치 교체를 함께 합의했지만 그 요체가 기득권을 깨는 것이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요. 네.
민주당도 그 민주당이 갖고 있는 기득권을 먼저 내려놓는 것이 그 정치 교체 첫걸음이라고 제가 누누이 얘기를 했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어 기득권을 좀 내려놓고 바깥에서 오신 분들에게도 공정한 방법을 만들어주면 좋겠고요.
네. 예.
뭐 그렇지만 그걸 가지고 이렇게 조건처럼 따지면서 이렇게 할 생각은 저, 추호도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이해해도 될까요? 현재의 조건이 불공정하다. 그러므로 가능하다면 권리당원의 비율을 비중을 낮추는 방향이 되면 좋겠다. 그런데 만약에 그렇게 변경이 안 된다 하더라도 기준의 룰을 따르겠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까?
네, 그렇게 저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정리하시면 되겠는데 다만 그 권리당원 뭐 낮추고 높이고 하는 그런 세세한 얘기는 하고 싶지 않고요.
네. 네.
그냥 저뿐만 아니라 외부에서 오시는 좋은 분들, 경쟁에 있는 분들이 공정하게만 그 경선을 치르게 해주면 좋겠다는 정도 의견이고요.
네.
그 당의 결정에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공정성만 확보되면 된다.
뭐, 예, 그렇습니다.
네.
<laughs> 네.
예, 지금 어, 가장 이제 공개적이고 명시적인 경쟁자 중에 한 분이 안민석 의원 아닙니까?
네. 아, 내부에서요?
수도권, 네, 이미
네, 네. 뭐, 안민석 의원도 있고 조정식 의원도 계시고, 예, 예.
조정식 의원도 계시고요.
네, 네.
안민석 의원이 오늘 김동연 대표님을 겨냥한 듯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온순하고 온화한 선비 같은 리더십이 아니라 이순신 같은 결기 있고 강단한, 강단 있는 리더십이 필요한 때다.
아, 그랬나요?
어떻게 보십니까?
예. 아, 안민석 의원이 이순신이신가요?
<laughs>
<laughs> 그, 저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비유니까요. 네.
제가 삼십사 년 공직을 했습니다.
네.
관료 생활하면서 이번 정부 포함해서 세 번의 정부에서 정무직을 했습니다. 차관, 장관, 부총리 했습니다.
그러셨죠.
항상 소신껏 일했고요.
네.
또 그 소신과 부딪혔을 적에는, 어, 소신을 굽히지 않고 제가 직언을 했고, 또 박근혜 정부 때는 제가 사표까지 내고 국조실장을 그만둔 적, 국무조정실장을 그만둔 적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관료를 그만두고는 아시는 것처럼 제가 당도 만들어서 대통령 출마까지 했습니다.
네네. 예.
그렇기 때문에 관료 출신이라서 온순하다 이것은 맞는 말은 아니고요.
네.
목소리 크고 험한 얘기한다고 해서 그 리더십 있고 추진력 있고 그거 절대로 아닙니다.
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속에 있는 강단과 실력, 용기 이런 것들이 훨씬 중요한 것이지요.
네.
해놨던 일의 성과와 또 갖고 있는 그 강단과 소신을 보면서 얘기를 해야지 목소리 크다고 이렇게 하는 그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음흠.
이제 우리 정치도 정치인들도 이제 바뀌어야 됩니다.
네.
국민들로부터 신뢰받을 수 있도록 실력과 소신과 또 강단 그러면서 그 어떤 품격 이런 것이 있는 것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지금 들으시면서 많은 분께서 의견 주고 계신데요. 미니로 허선미님께서요.
네.
어, 김동연 대표님, 상대 후보로 유승민 전 의원이 거론되는데 이길 자신이 있으십니까?
네. 네.
이런 질문 주셨습니다.
<laughs> 저는 뭐 유승민 그 후보, 아, 전 의원뿐만 아니라 어떤 분들로 오셨, 오셔도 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환영합니다.
네.
그리고 그 이제까지의 국정 운영의 그 경험과 또 그동안에 제가 갖고 있는 그런 그 역량으로 봤을 적에 그 우리 경기도 도정을 가장 잘할 수 있는 그 경쟁력을 누구보다 갖고 있기 때문에 어떤 분이 와도 정정당당하게 그리고 꼭 이기는 선거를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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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대표님, 왜 김동연 대표께서 경기지사로 당선이 되어야 하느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두 가지 이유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는 윤석열 정부에 대한 견제, 그리고 또 하나는 정치 교체. 근데 경기도지사가 어, 대통령과 정부를 어떻게 견제를 하죠?
네. 아, 제가 그 경기 출마 선언에서는 경기지사로 필요한 것으로 정치적 역량과 행정적 능력을 얘기해서 하면서 저는 두 가지 다 갖췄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네. 네. 예.
제가 선거에 나가서 이 선거는 민주당으로서는 반드시 이겨야 되는 선거입니다.
네.
그래서 이기게 된다면은 그 세 가지 의미가 있다.
아. 네.
첫째로는 어 지금 독선에 빠질 수 있는 윤석열 정부에 대한 견제가 된다. 왜냐하면 경기도를 잃게 되면은 그 이와 같은 독선을 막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 네. 예.
그다음에 두 번째로 제가 의미를 내세웠던 것은 이재명이 함께한 경기도에서 이 김동연이 그 약속을 지킨다는 것이었고, 세 번째는 정치 교체가 본격화된다고 하는 것이었거든요.
네. 아, 네.
이와 같은 정치 교체와 국민 통합을 함께 연대했던 그 이 후보와 제가 했던 그 어떤 본산이 경기도입니다.
네. 네.
그래서 여기에서 이기게 된다면 정치 교체에 정치 개혁의 동력을 받을 것이다. 이런 의미로 제가 세 가지 의미를 말씀드렸습니다.
아하. 네. 어, 또 한 가지 어, 조금 도전적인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네네네.
뭐냐면 어, 지금도 그렇지만 계속해서 새, 에, 새정치 물결이라는 새로운 어, 그런 정치 세력을 만드시고 노력을 해오셨고요.
네. 네. 네.
그러면서 다당제, 어, 양당 기득권 정치 타파를 강조해 오셨는데 그 거대 양당 중 한 곳인 민주당과 합당해서 일부가 되십니다.
예, 예. 네.
그렇다면 다당제 그리고 기득권 타파의 정치의 꿈은 접으시는 겁니까?
네네. 그렇지 않습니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그 합당을 했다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물론 제가 지난 대선에서 끝까지 완주하면서 남아서 제삼 당으로 그 성과를 내고 했으면 가장 좋았겠습니다만은 지금의 이 강고한 양당 구조와 이 비호감 대선에서 현실적으로 쉬운 문제 아니기 때문에 일종의 그, 그 뭐라고 할까요?
예. 네.
차선책으로 이렇게 했던 것인데, 저희가 내세우고 민주당과 합당을 같이 하기로 하면서 내세웠던 정치개혁의 첫 번째는 이 다당제로 가는 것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다당제라고 하는 호랑이를 잡기 위해서 민주당이라고 하는 호랑이 굴을 들어갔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고, 또 지금 저희가 주장하는 선거법 개정, 어, 국회법 개정, 또 가까이는 지방선거에서 기초의회에 대한 중대선거구제 도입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전부 다당제로 가기 위한 그 걸음들입니다.
아하. 예. 네. 예. 네. 네.
이 가치를 오히려 실현하기 위해서 갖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겠고, 반드시 어, 실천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네. 네. 어, 상당히 그 험하고 어려운 과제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동안 민주당에서 늘 정치개혁, 정치개혁 특위 활동 등을 통해서 다당제로의 개선을 약속은 했지만 실천은 좀 어려웠던 부분인데, 그러면 김동연 대표님께서 민주당의 주류가 되셔서 민주당의 힘으로 다당제와 정치개혁을 위한 그런 제도와 법 변화를 해내시겠다, 이런 말씀이시죠?
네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우선 이것을 하기 위해서는 민주당부터 바뀌어야 합니다.
네. 네.
기득권을, 정치 교체 교체는 기득권 깨기거든요. 정치 기득권 깨기인데 그 첫걸음은 기득권을 내려놔야 하는 것이지요.
그렇죠. 네. 네.
민주당이 이번에 변하지 못한다면, 어, 작게는 민주당의 앞길이 험하고요. 크게는 대한민국 정치판이, 어, 정말 걱정이 됩니다.
예.
그래서 크게는 정치판을 바꾸기 위해서, 작게는 민주당이 그 다시 살고 국민들로부터 사랑받기 위해서 기득권 내려놓고 기득권 깨는 노력을, 아픈 노력을 먼저 해야 되겠다는 것이 저의 생각이고, 그동안 만났던 그 이재명 후보나 윤호중 비대위원장이나 다 비슷한 생각을 하면서 뜻을 같이 했기 때문에 이번에 한번 제대로 실천으로 보여드리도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네. 네, 앞으로 경기도지사 레이스 힘, 어, 상당히 힘들게 펼쳐질 텐데요. 포부와 각오 짧게 한 말씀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어, 대한민국 바꾸기 위해서 우선 경기도부터 바꾸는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경기도를 어, 미래 대비, 민생 안정, 평화 공존, 균형 발전, 정치 교체를 하는 어, 터전으로 만들어서 우리 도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고 도정을 확실히 잡겠습니다.
네.
그러면서 어, 우리 대한민국 발전을 위해서 경기도부터 발전시키고 변화시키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김동연 새로운 물결 대표였습니다.
평일 저녁 여섯 시 오 분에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MBC 라디오 표창원의 뉴스 하이킥.